질문 올리겠습니다. 부모님이, 부모님이나 주변에서 돌아가신 분이 계시면 첫 생신은 꼭 챙겨드려야 한다고 하는데 어떤 의미가 있는지요? 또 제사, 또 음식은 제사 음식으로 해야 하는지 생신상으로 차려야 하는지도 궁금하고요. 돌아가신 분의 첫 생신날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스승님의 바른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여기에서 그 부모님이 돌아가신 분이 계실 텐데 생신 제사 지낸 분이 있으면 손 들어 보시겠습니까? 아, 두 분, 세 분, 또 아, 있습니까? <laughs> 그 부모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예, 첫 생신이 돌아왔을 때 생신제를 지내는 것은 어, 살아생전에 늘 생일 파티를 해드리고 생일밥을 해드리고 이렇게 생일 축하를 해드렸는데 돌아가셨다고 생일이 돌아왔는데 아무 흔적 없이 그냥 보내기가 너무나 서운한 거예요. 너무나 아쉽고. 그러다 보니까 첫 생신은 그냥 제사처럼 모셔드리자, 아니면 생신상을 차리듯이 노력해보자, 이런 효심에서 어, 나온 것입니다. 그게 법칙이 아니고 어떤 생신상을 차려야 된다는 그런 법칙이 있는 게 아니다. 단 자손들이 너무나 아쉽고 서운하다 보니까 이렇게 늘 생신을 해드렸는데 돌아가셨다고 생신 때가 돌아왔는데 아무 흔적 없이 그냥 지나가기가 너무나 아쉬운 거예요. 어, 그래서 그 부모님을 기리는 마음으로 어, 매년마다 생신상을, 생신상을 차릴 수는 없지만 그 부모님을 기리는 마음으로 이 첫 생신은 해드려보자. 이런 그 효심에서 나온 방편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르게 알아야 될 건 돌아가신 다음에 첫 생신을 해드리는 것은 어떤 법칙이 아니고 효심에서 나오는 하나의 그 관념과 하나의 어떤 그 어, 위로를 받고자 하는 방편이었지 그게 원칙의 방법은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어, 부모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굳이 생신 제사를 지내거나 생신상을 차려드리거나 이런 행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 그리고 하고 싶은 분은 해도 관계없어요. 왜? 효심이니까. 근데 굳이 않아도 된다는 말은 첫 제사 때 바르게 축원을 하면 돼요. 이제 우리 부모님 만약에 첫 제사를 모셨어요. 그러면 부모님, 오늘 첫 기일을 맞이하였나이다. 오늘 이 자리에 강림하시어 첫 이 재리를 받으시옵소서. 그리고 살아생전에 사시던 생신이나 살아, 살아생전에 사시던 그런 습이나 그런 집착이나 여한이나 이런 관념을 다 내려놓으시옵소서. 응? 당신께서는 이미 천상에 가셨으니 밝은 영혼, 맑은 영혼, 깨끗한 영혼으로서 어? 거듭나시어서 바르게 천상 공부하시고 천문을 여시고 극락왕생 하시옵소서. 현생에 사시던 모든 행들은 하나의 집착에 불과하고 또 지금 이, 이, 그 사시던 어떤 그, 어, 행들, 생신이나 모든 이 습은 다 하나의 집착에 불과한 것이니 다 내려놓으시옵소서. 음. 어, 그러므로 어, 바르게 예, 깨우치시고 바르게 공부하시옵소서. 그리고 천상에 가셔서 극락왕생하시옵소서. 음? 이렇게 바르게 축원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래 첫 번 기제사가 올 때 모든 집착을 내려놓으시라고 축원을 바르게 하면 된다. 아, 이렇게 하면 되지. 예, 그 기제사 지내고 첫 생신이라고 또 제사 지내고 이렇게 제사상 차려놓고 이렇게 하는 건 하나의 내 효심으로 하는 건 좋은 일이지만 우리가 이 습에 길들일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만약에 생신상을 그래도 차려드리고 싶다, 효심으로. 그렇다면 첫 생신 때 제사 모시듯 차려놓고 이렇게 축원을 하면 돼요. 어, 부모님께서 살아생전에 예? 그 생일을 맞이하여 자손으로서 그냥 넘어가기가 아쉬워서 이렇게 차렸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현생에 살던 집착이나 여한은 다 내려놓으시고 오늘로서 생신 이런 관념은 갖지 마시옵소서. 그리고 앞으로는 바르게 공부하시고 천상에 가셔서 천상 공부하시고 극락왕생하시옵소서. 이렇게 축원을 해드리는 거예요. 음. 만약에 한다면 근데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깨우침을 드린다면 굳이 예, 부모님 돌아가신 다음에 생신제사라든가 생신상을 차리려고 애쓸 필요 없다. 이것은 사람 살아있을 때 하는 행위지 돌아가신 분한테 하는 행은 아니다. 우리는 사람이 태어난 게 아주 숭고하고 한 생명이 태어나는 게 정말 축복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일을 기억하고 생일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생을 마쳤어요. 생을 마쳤으면 이미 분리가 된 거예요. 어. 저승을 간 거란 얘기지. 그럼 저승에 맞게 이제 도를 행해야지 현생에 맞게 도를 행하려 할 필요가 없다. 우리의 관념과 집착으로 자꾸 현생에 끄집어다가 붙이는 거예요. 그래, 현생 관념으로 이 집착을 하는 것이다. 우리가 딱 돌아가시면 돌아가신 법을 따르는 게 맞다는 뜻이에요. 그럼 돌아가셨을 때는 제사만 있을 뿐이지 생신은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은 제사를 정성껏 지내드릴 때 집착하지 않도록 축원을 해드리면 되지, 내 집착, 내 효심, 내 집착으로 이렇게 막 그 생신상을 억지로 차릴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 제가 이제 에, 억지로라는 말을 썼는데 막 그 집착 때문에 굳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서 하는 거예요. 이걸 집착 때문에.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부모님이 이제 돌아가시게 되면 첫 기제사 때 정성을 다해서 바르게 축원하는 건 좋아요. 집착하지 않도록. 그러나 굳이 생신상을 차리면서까지 이렇게 행을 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이런 법을 냉철하게 깨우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만 제가 덧붙여 더 말씀드리면, 그 제사도 우리 살아있는 사람이 조상님을 기리고 조상님을 숭배하고 감사 표시로서 이렇게 지내는 예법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조상을 위하는 마음으로 이 예법을 잘 지키는 건 좋아요. 근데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집착하는 마음으로 뭐 하나라도 더 하려고 너무 지나치게 집착하는 방법을 택하면 자꾸 신도 거기에 길들여지게 돼요. 어. 그러니까 생신제사를 자꾸 지내버릇하면 신이 거기에 습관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길들여진다. 그래가지고 생신 때 안 해주면 속상한 거예요. 어, 그래 부모님 신이. 음. 그래서 생신 때 계속 생신제사를 지내드리다가 안 해드리면 서운하다는 얘기입니다.
어. 근데 이런 잘해드린다는 목적으로 이런 습을 들이는 건 바르지 못한 것이다. 즉 신은 신답게 할 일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 사람의 잣대로서 너무 집착을 해서 너무 이 습을 들여놓으면 그게 하나의 안 좋은 관념이 되고 안 좋은 집착이 될 수 있다. 즉 조상신을 바르게 모시는 게 아닐 수 있다. 또 두 번째는 장묘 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예, 그 내가 부모님에 대한 집착으로 저기 납골당 있죠. 아파트 납골당. 어? 화장을 해가지고 아파트 납골당에다 이렇게 잘 모셔놓으면 가끔 가서 볼 수 있으니까 그 집착으로 거기다 모셔놓는단 말이에요. 이 또한 내 집착이에요. 내가 부모님을 여기 아파트에다 잘 모셔놨다. 어? 납골당 아파트. 이런 하나의 집착이지 이것도 부질없는 것이다. 화장을 하는 순간 이미 소멸시킨 거예요. 불에 태우는 순간 소멸시킨 것이다. 그 유골의 에너지는 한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화장을 하고 나면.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화장을 안 했을 때는 그 에너지가 백이에요. 돌아가셨을 때. 근데 화장을 하고 나면 그 유골의 에너지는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근데 그것도 자손들이 집착을 하기 때문에 삼 퍼센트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실제는 일 퍼센트밖에 안 돼. 자손들이 우리 부모님이라고 집착을 하기 때문에 삼 퍼센트 에너지가 생기는 것이지 집착을 안 할 경우에 일 퍼센트 에너지밖에 안 된다. 근데 기껏 소멸시켜 놓고 화장을 해놓고 거기에 집착을 해가지고 납골당에 모셔놓고 저기 그 돌로 치장을 해놓고 또 아파트형으로 만들어 놓고 절에 갔다가 이렇게 모셔놓고 저기 또 그 산에다가 있지 돌로 막 엄청나게 화려하게 납골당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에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습이 차고 어, 물이 찬다는 얘기죠. 습이 차가지고 벌레가 생기고 응고돼요. 엿, 엿 알죠? 엿처럼 응, 응고된다. 응고돼가지고 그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조상 유골이지만 또 한 번 괴롭히되, 괴롭혀 드리는 게 돼요. 예, 또 한 번 그 조상의 유골을 어렵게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집착으로서 조상을 잘 모신다고 한 것이 결과적으로는 하나의 집착일 뿐이며 조상을 오히려 가둬놓는 꼴이 되며 그 돌 속에, 그 돌단지 함 속에 가둬놓는 꼴이 된다.
이게 우리의 집착이에요. 그렇게 정성스럽게 그 납골당을 만들어 놓으려면 화장을 하지 말든지, 예? 화장을 기껏 해놓고 갖다가 납골당 만들어가지고 또 그 오랜 세월이 흐르면 벌레 생기고 응고되게 만들려면 왜 그 짓을 하냐 이 말이에요. 자연으로 돌려드리는 게 현명하다. 내가 몇 번이나 이 강의를 했어요. 근데 오늘 지금 내가 다시 상기시키는 차원에서 하는데, 그 북한산이 됐든 관악산이 됐든 계룡산이 됐든 어디가 됐든 관계없어요. 그 자연, 공기 좋고 산천 좋은데 그 나무 밑에 흙 좋은데 잘 골라서 양지가 바른 곳 잘 골라가지고, 예? 그 유골함 있죠. 무겁지도 않아요. 배낭에 지고 가서 형제 두세 명이 가가지고 잘 모셔드리고 오면 돼. 그리고 동사무소에 신고 안 하면 돼요. 어. 그리고 자연으로 돌려드리면 된다. 어차피 화장을 딱 하는 순간 자연으로 돌린 거예요. 근데 그걸 집착을 해가지고 찾아가지도 잘 않으면서 그렇게 화려하게 모셔놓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 이 말이죠. 자연을 훼손하는 것밖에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바르게 깨우쳐서 조상을 바르게 모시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네.